널 사랑한다. 제가 작곡한 노래입니다. 큰 나무처럼이라고 하는 곡이었습니다. 자, 예, 노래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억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저에게는 여러분들께서 큰 나무예요. 마지막 곡 한 곡은 기타를 잠깐 내려놓고 제가 노래를 불러도 될까요? 어우, 저는 요만하면 제 마이크 소리보다 다들 작으신데 관객분들이 오늘은 제 마이크 소리보다 더 크신 것 같아요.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laughs> 예. 자, 마지막 곡은 정말 어, 제가 그 엠비엔 보이스킹이라고 하는 그 프로에서 준결승에 나가면서 불렀던 곡인데요. 음, 저는 항상 노래를 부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노래를 부른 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 들어주시고 또 제가 노래 부를 수 있는 장소와 공간들이 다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덕분이라고. 네, 그러면서 항상 이 노래 부를 때만큼은 여러분들과 같이 느껴가면서 꽃보다 아름다운 여러분들께 같이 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끝곡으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골라드리고 성국이 어, 물러가고요. 마지막 곡 한 곡 더 같이 더 다 오늘 출연하신 분들 다 나오실까요? 그런 것도 괜찮죠? 네네네. 네, 마지막 곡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불러드리겠습니다. 같이 하시죠. 자, 박수! 안녕. 와우! 강물 같은 노래를 듣고 사는 사람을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하늘 웃음이 꿈을 꾸다 달릴수록 말없이 서로 쓰다듬으며 움켜안은 채 나는 정들어 간지러워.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슬픔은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맹목하는 것을 누가 뭐해도 사람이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랑 누가 뭐해도 더 크게 그대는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네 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맹목하는 것을 누가 뭐해도 이쪽 큰 소리로 사람이 감사합니다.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랑 누가 뭐해도 yeah. 누가 뭐해도 그대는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누가 뭐해도 자, 마지막 사람이 노래의 온기를 품고 사랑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 사랑. Yeah, yeah, yeah. 자, 행복 콘서트 파이팅!
이야.
예, 예. 아, 앵콜은 그러면은 다 같이 오늘 출연자분들 나오실까요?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제, 뭐 제가 기획했으니까 제가 또 권한이 있어요. <laughs> 예, 하여튼 우리 이렇게 멀리서 오신 우리 성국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요. 우리 오늘 기획하고 도움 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다 이쪽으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전부 들어오세요. 예, 이리 오시고, 그리고
우리 저기 저기 여기 이 근처에 성남예총 회장님 계신데 어디 계실때?
예총 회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예, 이쪽으로 나오세요.
같이 불러요, 같이 <laughs> 나오셔서.
예, 예총 회장님, 회장님, 예.
숨어 계세요, 지금 숨어 계세요. 예.
아, 그래요.
안 나오시면 안 나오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전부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나오세요, 지금 나오세요.
예.
예, 예. 자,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 제목만큼 항상 행복 콘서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 교통사고 없고 항상 나, 좋은 일만 가득하시는 그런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기원하는 의미에서 우리 오늘 이 콘서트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마지막 곡 어, 다 같이 부르면서 저희 또 행복 콘서트 마치, 마치는 거죠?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우리 교통사고 없는 어, 경기도를 위한 행복 콘서트 오늘 마지막 곡으로 성국님, 제가 솔직히 아까 너무 멘트가 우리 교통사고를 위해서는 개런티를 또 안 받는, 유일하게 또 저희가 또 받, 저기 혜택을 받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인데, 너무 앞으로도 우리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 임직원 여러분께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성국 여러분의 마지막 곡, 예, 곡목은
제목 까먹었는데. 이래야 재밌습니다. 자, 박수!
아, 예, 나는 행복한 사람. 박수 함께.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땐 잊혀진데도. 자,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둘, 셋, 넷. 그대 사랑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어두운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뚜루뚜뚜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뚜. 예, 항상 교통사고 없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신 있으신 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뚜루뚜뚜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루따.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이것으로서 우리 교통사고 없는 경기도를 위한 또 성남시를 위한 행복 콘서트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참고로 일곱 시에 이천 대 이상의 드론쇼가 여기 바로 옆에 야타, 탄천변, 예, 그 성남 공, 운동장 바로 운동장에서 이제 드론 이천 대 이상이 뜨고, 어, 김, 김남세, 어, 우리 지휘자님께서 어, 또 이렇게 한 시간 반 정도 또 오케스트라를 또 한다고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은 식사하시고 일곱 시까지 탄천으로 가시면 더 좋은 공연 있지 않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